저는 성령님의 역사를 믿습니다. 네, 여러분도 믿으십니까? 네. 제가 이제 더블엘아이를 이렇게 만나면서 홍정신 목사님을 뵙고 하면서 어, 이 성령님의 새롭게 하시는 행동들, 뭐 예언적인 행동들, 뭐 희락의 영, 춤, 네, 성령의 춤 이런 걸 보면서 어, 처음에 되게 당황스러웠는데 그 뒤에 하시는 성령님의 그 역사를, 열매들을 이렇게 보면서 아, 성령님을 따라가야 되는구나, 그런 거를 느꼈어요. 제가 케이비엔이란 모임을 했어요. Kingdom Business Network라는 모임을 하면서 북 스터디를 하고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했어요. 처음에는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모여서 같이 예배 드리고 막 예언적 행동으로 막 돈 집회 가져오라고 해서 막 돈을 밟았어요. 예언적 행동으로. <laughs> 그렇게 막 행동하면서 예배 드리고 막 제가 기타 치면서 인도하는데 막 기타 막 다 틀리고 하는데 우리 아영 집사님이 어, 예배 인도 너무 잘하신다 막 이러면서 <laughs> 그 너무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있으니까 그게 다 예배가 은혜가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제가 한 이게 한 횟수로 한 오 년 되고 하니까 점점 점점 안정적이가 되고 모임이 오프라인으로 모-, 온라인으로 모임이 바뀌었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 모임이 점점 했던 거 그대로 하게 되고 답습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성령님의 역사가 좀 약간 없어진 모양새가 좀 됐어요. 그러면서 막 어느 날은 이제 저 혼자 모임을 하게 되고 <laughs> 결국 그 지경이 돼서 내 이제 모임을 아 이제 뭔가 이제 아 내가 새롭게 해야 되는 게 있구나 하고 그 모임을 마쳤는데, 저에게 이 성경, 어, 헌금 인도를 맡겨주시면서 아 제가 이번에는 내 생각으로 하지 말고 온전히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자. 네. <laughs> 이 결단을 하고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파이어 터널, 오늘도 파이어 터널을 할 겁니다. 네. <laughs> 파이어 터널하고 뭐 예언적인 행동을 하고 성령님께서 그때그때 주시는 거를 최대한 순종하려고 어, 더 기도를 하고 있어요. 하나님이 또 그러면서 제가 간구하니까 또 계시를 또 하나님이 주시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어, 오늘 원래는 맘몬의 영에 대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내용을 바꿨어요. 이번에 폴 비글로 목사님이라고 더블엘아이 오신 분의 강의를 온라인으로 들었는데 어, 예언에 대해서 패러다임을 좀 더 새롭게 해주셨어요. 우리가 예언을 들으려고 막 쫓아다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예언을 성취하는 게 중요하다. 예언을 해, 예언을 주시는, 예언의 영을 주시는 거는 리더십들을 세우기 위함이다. 여러 가지 패러다임들을 좀 새롭게 해주셨는데 어, 아까 전에 희태 목사님 강의 중에 어, 예, 예언을 듣고 그것을 믿었을 때 그 새 집을 얻는 그 성취가 왔잖아요. 아, 이거구나. 예언이 왔을 때 우리가 믿었을 때 그게 성취가 이루어지는구나. 저에게도 동일한 일이 하나 있었는데, 기적이 하나 있었는데 이천십사 년 이월에 제가 더블유엘아이 처음 갔어요. 그때 조슈아 밀즈 목사님이 오셨는데 제가 <laughs> 그때 저희 이준규 목사님 아시죠? 저희 라이언 선지자 commissioning 받으신 저희 선지자분 계신데 그분을 복도에서 이렇게 만났어요. 안면이 좀 있어서 복도에서 만났는데 갑자기 저한테 예언을 해주시는 거예요. 예언을 해주시면서 기억나는 거는 이번 더블유엘아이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어, 요셉 어, 요, 형제님이라고 했었는데 요셉 형제님에게 뭔가를 주길 원하신다. 분명히 이 기간에 하나님께서 뭔가 역사해 주신다. 저한테 그렇게 예언해 주시는 거예요. 그러고서 이제 삼 박 사 일 일정 끝나고 돌아가는데 제가 그때 아반떼를 타고 있었는데 그 기름이 앵꼬가 난 상태로 올라갔어요. 아, 기름을 중간에 넣어야 되는데 여기 시골인데 완전 산속인데 어떡하지? 기름 혹시 중간에 멈추는 거 아니야? 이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뭐 일 년에 조금 일들이 좀 있었는데 시동을 켰는데 기름이 만땅이 돼 있는 거예요. <laughs> 와, 그래서 저랑 같이 타고 있던 그 한 세 명, 네 명 정도 같이 있었는데 여기도 있을 거예요. 누구 뭐 기름 만땅 됐다, 이거 성령님께서 채워주셨다 막 소리 지르고 막 같이 막 난리가 났어요. <laughs> 성령님께서 하셨다, 하나님께서 채워주셨다 그러면서 막 소리 지르면서 막 성령님의 기름이다 하면서 막 운전해서 갔어요. 진짜 믿음으로 가평에서 이천 마장까지 앵꼬로 갔어요. 앵꼬, 앵꼬로 알고 있잖아요. 근데 만땅으로 게이지가 있으니까 갔어요. 근데 제 믿음은 거기까지였어요. <laughs> 거기서 기름을 넣었어요. <laughs> 근데 정말 하나님이 저에게 귀중한 체험을 해주셨고, 아, 이 더블유엘아이 기간에 어, 예, 그 선지자의 예언을 듣고 그걸 믿었을 때 기적을 체험하는 걸 보면서 어, 저에게 있는 것을 여러분에게 줄 수 있잖아요. 돌파한 걸 줄 수 있잖아요. 저는 impartation을 믿습니다.